칠백 년 역사 대장정 숙명적 화학 도청 이전.
공직생활 유종의 미를 거두시도록 기원하는 뜻에서 우리 동문 전 동문들의 마음이 담긴 작은 축하연을 시작하겠습니다.
교대 구회 심후섭. 물을 마실 때에는 먼저 그 샘물 판 사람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. 지게를 내릴 때에는 이곳을 일군 이들의 아픔을 먼저 새기는 사람. 태사 서릿발 험한 자갈길에서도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. 영광의 월매관이 씌워져도 빙그레 물러설 줄 아는 사람. 꽃길을 열어 스스로 꽃이 되는 사람. 스스로 길을 열어.
이성정 푸른 솔은 늙어 늙어 가서도 한 줄기 해란강은.
대구 스타밸리.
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부끄럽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. 에, 오늘 저희 모습을, 그 정체성을 오늘 이 행사 진행 과정에서 제가 분명히 보게 되었습니다. 제 모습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을 통해서 함께하는 귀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예수님의 그렇습니다. 그것이 제목이 살아있는 양심, 이렇게 해서 그것이 대히트를 쳤습니다. 뭐 그런 것을 볼 때 대한민국의 시민정신이 살아있다는 그런 생각입니다. 지금도 아무리 정치판이 시끄럽고 이래도 그래도 백성이 지키는 나라다, 이런 생각을 감히 하게 됐습니다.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제 후배님들도 보니까 인사를 여러 번 해도 제가 잘 이게 서먹서먹 잘 모르는 분도 있습니다. 사실은. 여러분들 한 반에 플러스의 학생들 이름 외우는 것도 미칠 거잖아요. 그리고 딴 반에 가면 또 잊어버리고 하듯이 잘 모르더라도 좀 아는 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허리 부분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께서 제가 오시기 허리 경제권에 대해서 확실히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. 대통령께서 그런 공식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. 어, 자주 오셔야 돼요. 행사에 이렇게 자주 나타나셔야 돼요. 좀 불편하더라도 전화하거든 못 이기지 하고 자꾸 나오고 이래야 오래오래 삽니다. 도란장 시장은 그때부터 나쁜 나쁜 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 뵙기를 바라고 여러분들 참 감사합니다.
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
무궁한 국민과 자랑스러운 동문인 김관용 지사의 건승하심과 병설중 대구사범 대구교육대학 동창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린 뜻에서 제가 만세를 선창하도록 하겠습니다. 힘차게 만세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만세! 만세!